8월 30일 월요일, 나를 깨워준 7분 플러스 아침을 여는 기도로 시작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이 아침에 눈을 뜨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일주일을 시작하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주도 항상 기뻐하고 끊임없이 기도하고 모든 일에 감사하는 그리스도인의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점점 더 어려워지는 코로나 상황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경제적으로, 정신적으로, 그리고 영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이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속히 코로나가 가라앉고 진정되게 하여 주셔서 다시 평안을 되찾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우들 가운데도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그 가정들을 돌아보시고 가족들 모두 회복되게 하시고 그 마음이 힘들고 어렵지 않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모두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의 거룩함이, 하나님의 자녀들의 거룩함이 드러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내 아픔에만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라 주변을 돌아볼 수 있는 넉넉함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의 왕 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기억하고 그로 말미암은 평안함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 의지할 하나님 없이 두려워하는 이들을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는, 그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도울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의 넉넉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람들, 그들을 돌볼 수 있는, 나는 내 동생을 지키는 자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토 미도리 복음교회와 오명희 선교사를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교회와 성도들이 위축되지 않고 복음 안에서 성령 충만함으로 주님의 뜻을 분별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일학교 어린아이들의 신앙을 잘 도우며 섬길 수 있는 교사가 연결되고 아이들이 신앙 안에서 성장하여 차세대 일꾼으로 세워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중고등부 학생들이 인격적인 주님과의 만남과 일상생활 속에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중고등부를 위한 영적 프로그램이 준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일 예배 후에 성도 간의 말씀의 나눔이 풍성하며 믿음으로 서로를 돌아보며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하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카이시상 가정이 예배 회복과 태신자들의 연결을 시켜주시고 코로나로 변명하지 않고 계속해서 복음의 증인의 삶을 감당하게 하시며 새벽기도와 중보기도로 영혼들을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머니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가족들이 늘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홍석표 목사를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9월부터 시작하는 생명의 삶, 새로운 삶 공부를 잘 준비하고 진행하면서 스스로도 큰 은혜 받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나를 깨우는 7분 플러스를 통해서 기도의 폭이 더욱 넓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훈이, 지현이가 가을 학기에도 건강하고 즐겁게 학교 생활을 잘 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가족 모두의 건강을 지켜 주시옵소서. 코로나 상황 속에 있는 한국과 일본의 화해와 일치를 위해 기도합니다. 전 세계에 감염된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위로와 치료의 손길이 함께 하시고 의료체제가 잘 유지되어 치료가 필요한 모든 사람들이 조속히 회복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백신들이 잘 공급되게 하시고 치료제도 개발되게 하여 주셔서 힘들고 어려운 이들에게 새로운 치유의 소식들이 이어질 수 있도록, 그리고 이 시간에도 두려움 가운데 떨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예배 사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유치부, 유년부, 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 그리고 장년부 모든 세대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가 세대를 뛰어넘어서 함께 예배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기쁨이 내 세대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에 이어지게 하시고 한국부에만 멈추는 것이 아니라 일본부에도 중국부에도 그리고 영어부에도 그리고 더 많은 이들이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고 그런 말미암아 예배의 기쁨 가운데 동참할 수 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9월 1일부터 시작하는 성경 일독, 리바이벌 두라나 둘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소중하게 여기는 거룩한 습관이 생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흐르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담고 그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1년 동안 이 시간을 통하여서 가족들과의 대화가 달라지게 하시고 하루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릴 수 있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을 처한 선교사들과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선교지의 상황들이 점점 더 힘들어지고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열악한 환경에 있는 많은 선교사들이 코로나에 감염됐기도 했고 가족들이 감염되기도 하는 어려움들을 겪고 있습니다. 여전히 상황들이 나아지지 않고 있습니다. 도움의 손길들이 이어지게 하시고 각 선교지의 코로나 상황들이 안정되게 하시고 부자 나라와 가난한 나라의 차이가 줄어들 수 있도록 부자 나라에서 여유가 있는 나라에서 힘들고 어려운 나라들을 돌볼 수 있는 마음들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동경에서 벌어지고 있는, 열리고 있는 패럴림픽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복음이 들어갈 수 없고 예수님에 대해서 알 수 없는 나라에서 오는 영혼들이 다른 나라에서 온 선수단과 관계자들을 통해서 그리고 여러 섬기는 손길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시고 좋은 친구들을 만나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인생의 대전환의 첫걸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본에서도 한국에서도 그리고 세계 각국에서도 신체적인 장애가 있어서 어려움을 겪는 이들에 대한 차별이 사라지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 속에 있는 차별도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 회복을 위하여 기도하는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러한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가족이 하나가 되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확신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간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가족을 간호하고 있는, 섬기고 있는 손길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그 육신이 지치지 않게 하시고 그 사랑하는 마음이 식어지지 않게 하시고 그 마음 가운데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고 낙심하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새로운 힘을 얻게 하시고 그 마음 가운데 확신을 갖게 하시고 소망을 가지고 하루하루 사랑으로 섬길 수 있도록 주님께서 주신 기회인데 사랑으로 섬기고 간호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는데 그 기회를 마음껏 선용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과 동행함을 경험할 수 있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시편 71편 17절에서 24절까지입니다. 시편 71편 17절에서 24절입니다.
하나님, 주님은 어릴 때부터 나를 가르치셨기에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놀라운 일들을 내가 지금까지 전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제 늙어서 머리카락에 희끗희끗 인생의 서리가 내렸어도 하나님, 나를 버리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팔을 펴서 나타내 보이신 그 능력을 오고 오는 세대에 전하렵니다. 하나님, 주님의 의로우심이 저 하늘 높은 곳까지 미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위대한 일을 하셨으니 그 어느 누구를 주님과 견주어 보겠습니까? 주님께서 비록 많은 재난과 불행을 나에게 내리셨으나 주님께서는 나를 다시 살려주시며 땅 깊은 곳에서 나를 다시 이끌어내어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는 나를 전보다 더 잘되게 해주시며 나를 다시 위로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내가 거문고를 타고 주님께 감사의 노래를 부르렵니다. 나의 하나님, 주님의 성실하심을 찬양하렵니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님, 내가 수금을 타면서 주님께 노래를 불러 올리렵니다. 내가 주님을 찬양할 때 내 입술은 흥겨운 노래로 가득 차고 주님께서 속량하여 주신 나의 영혼이 흥겨워할 것입니다. 내 혀도 온종일 주님의 의로우심을 말할 것입니다. 나를 음해하려던 자들은 오히려 부끄러움을 당하고 오히려 수치를 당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오늘 읽었던 이 말씀, 17절에서 24절에 있는 말씀은 우리가 성공하고 잘 되고 있을 때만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20절에서 22절에, 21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비록 많은 재난과 불행을 나에게 내리셨으나 땅 깊은 곳에서, 이런 표현들이 등장합니다. 나에게 재난이 있고 불행이 있고 땅 깊은 곳에 빠져 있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일 때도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20절 마지막에도 믿습니다. 21절 마지막에도 믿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눈앞에 보이지 않지만 지금 나는 재난을 당하고 불행을 당하고 땅 깊은 곳에 빠져 있는 것 같지만 믿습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나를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은 17절, 18절에 있는 내용 때문입니다. 하나님, 주님은 어릴 때부터 나를 가르치셨기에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놀라운 일들을 내가 지금까지 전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제 늙어서 머리카락에 희끗희끗 인생의 서리가 내렸어도 하나님, 나를 버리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팔을 펴서 나타내 보이신 그 능력을 오고 오는 세대에 전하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 그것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배웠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아는 것이고 그것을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일이 잘 되고 좋을 때만이 아니라 내가 재난을 당하고 불행을 당하고 땅 깊은 곳에 빠질 때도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것, 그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배웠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단순히 학문적으로 배우는, 지식적으로 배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통해서 배우는 것이고 그 말씀대로 행하시는 것을 경험하며 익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9월 1일부터 1년 동안 전교인이 함께 말씀을 읽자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읽으려고 합니까? 하루에 3장씩 4장씩 읽으면 10분, 15분 정도 읽게 됩니다. 하루 전체 시간 중에 얼마 되지 않는 짧은 시간이지만 매일마다 그렇게 시간을 내고 거기에 우선순위를 두고 그렇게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싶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싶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많은 설교를 들어왔습니다. 많은 성경 공부도 했습니다. 많은 지식이 있습니다. 많은 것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잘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 목사님이 이야기한 것, 그 사람이 가르친 것, 그 사람의 얘기, 내 경험, 그것으로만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성경을 읽지 않으면서 하나님이 내가 누구인지를 밝혀주고 있는 그 성경을 읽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모르겠다, 하나님의 뜻을 모르겠다, 혹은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이것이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적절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싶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싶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읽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것이 우리의 매일의 습관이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매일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소리내서 읽으면서 그 말씀이 우리의 입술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언어 생활이 달라지게 되고 우리의 생각이 변화되게 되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달라지게 되는, 가족과의 대화, 친구와의 대화, 내 삶에서의 이야기들이 달라지게 되는 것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내일 모레부터 시작하는 성경 일독, 21년 9월부터 22년 8월까지, 그래서 리바이블 둘 하나 둘둘이라고 이름을 붙이게 됐습니다. 2021년, 2022년 해를 이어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할 수 있는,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닫게 되고, 그리고 그로 말미암은 기쁨을 내가 누리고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우리의 다음 세대에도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 되어지길 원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